먹어본 곳은 아닌데 어, 민물 매운, 아니 참게매운탕 맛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어머님 아버님 생각이 나서 시댁에 어, 주말에 또 마침 또 오늘 비가 내려서 더 좋은 메뉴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. 어, 좋아하시는지 안 좋아하시는지는 모르는데 요거 웬만해서는 호불호가 없는 맛일 것 같아서 어머님 댁으로, 어, 시댁으로 참게매운탕 대짜 주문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잘 받았다는, 어, 사진은 받았는데 맛은 아직 못 여쭤봤어요. 이따가 전화해서 여쭤보고 맛이 어떠셨는지는 후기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입점한, 어, 새로 입점한 예당 민물나라였습니다.